안녕하세요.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임플란트 치료와 음주, 흡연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술, 담배 중에 뭐 굳이 하나를 고르자면 담배가 훨씬 안 좋고요. 이제 술은 일정 기간 동안만 좀 조심하시면은 그 이후에는 한두 잔 즐기시거나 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으신데, 담배를 태우시게 되면 사실 임플란트 유지가 잘 되다가도 어느 일정 순간 이후에 갑자기 임플란트 주변 뼈가 망가지시는 분들이 있는데, 담배를 꾸준하게 태우시는 분들에게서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이 되고 있어서, 그래서 임플란트 치료를 좀 광범위하게 받으신 분들한테는 강력하게 금연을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평소에 술, 담배 하시는 분들 일정 기간 동안 그걸 끊는 게 굉장히 어려우실 텐데요. 그래도 이제 임플란트 치료라는 게 새로운 이를 만드는 과정이고, 또 평생 그 새로운 이가 잘 작동하고 고생을 두 번 안 하시려면 과감하게 술, 담배를 자제하시는 것을 강조를 드립니다. 네, 지금까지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